안녕. 11번 문제예요. 삼각형 두 개가 이렇게 겹쳐져 있는 문제네요. 자, 주어져 있는 조건이 두 가지가 있어요. 각 ABD, 각 ABD. 여기 각은 자, 이 각의 두 배가 된다는 거예요. 자, 여기 각은 이 각의 두 배다. 그 다음 두 번째 조건은 뭐냐? 각 ACD는 각 DCE의 두 배가 된다는 거지. 이거는 이거의 두 배라는 거. 그 다음에 각 A가 75도라는 점. 이 세 가지 조건을 이용해서 각 X의 크기를 구하는 게 우리의 목표예요. 자, 해볼게요. 그래서 제일 중요한 거는 삼각형의 외각의 성질이에요. 자, 삼각형이 이렇게 있어요. 여기를 C라고 하고 여기를 A라고 하고 여기를 B라고 해볼게요. 자, 그러면 C는 A 더하기 B예요. 삼각형의 외각의 크기는 이웃하지 않는, 이거는 이웃한 거야. 붙어 있는 거야. 이웃하지 않는 두 내각의 합과 같아요. 그쵸? 이걸 이용해서 문제를 풀 거예요. 자, 삼각형 ABC. ABC의 외각은 뭐죠? X가 3개예요. 그지? X가 3개야. 이거는 이 외각은 이웃하지 않는 두 내각의 합과 같잖아요? 그래서 75 더하기 동그라미가 3개. 식을 하나 완성할 수 있죠. 자, 그러면 양변을 3으로 나눠보도록 할게요. 3으로 나누면 x가 25 더하기 동그라미가 되거든요. 그죠? 아, 이거 하나는 동그라미에 25를 더한 값이구나 라는 걸 알 수 있어요. 자, 그리고 한 개의 삼각형이 또 있죠. 삼각형 DBC요. 자, 삼각형 DBC. DBC에서 외각 이 X는 이웃하지 않는 두 내각의 합과 같다. X와 동그라미 하나죠. X하고 동그라미가 하나예요. 와, 잘 봐봐요. 금방 끝납니다. 자, 이게 첫 번째 식이야. 이게 두 번째 식이야. 그런데 XS 똑같죠? 그리고 동그라미 동그라미 똑같죠? 그러니까 25가 X네요. 우리는 X 구한 게 목표잖아요. 그래서 각 X가 얼마다? 25. 끝! 이해됐죠? 안녕!